Romarer is Coming 여러분들 어서와요. 이번에는 수렵 한번 가볼까 합니다. 일단 플래티넘 필드를 제가 되게 예전부터 버려놨었는데 알고 보니까 견습생용 수렵 도구 이백칠십 개 있는데 이 이 랭크와 그리고 현재 이 사 랭크를 합치면 육 랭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번에 수렵이 떡상했다 해서 한번 수렵 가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아드로핀도 너무 비싸고요. 거의 칠십 골이고요. 그리고 또 뭐 벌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수렵이 돈을 엄청나게 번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수렵을 안 해봐가지고요. 이게 한 판에서 대박나면 천 골드 넘게 벌 수 있다고 하는데 초기화 가자. 와, 이거 진짜 오랫동안 아껴놨던 건데 이게 작년 출석 체크할 때 줬던 거거든요. 작년 총가 거의 일 년 묶여놨어요. 드디어 쓸 때가 왔네요. Go! 수렵 스킬 트리 알고 계신 분 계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렵 제가 로스트아크 하면서 처음 가보는데 일단 현재 생활 레벨도 삼십육이거든요. 하지만 랭크는 지금 육 랭크입니다. 일단 현재 같이 파티한 홀리나이트 이분은 배달 노예고요. 이분이 오, 이 영롱한 광채 그걸 옮겨준대요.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 진짜 오랜만에 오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수렵은 아무데나 돌아다니면 되나요? 수색키라고요? 오케이, 수색. 수색 켰고 저 위로 가라고요? 엄청 빨라. 이거지? 여기다가 그렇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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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했어, 기절했어. 오케이. 캐투스! 캐투스 나왔어요, 캐투스. 뭐야? 캐투스 잡았어. 이야, 와, 왜 이리 많이 나오냐. 캐투스 뭐야? 토끼 잡아. 나한테 걸리면 어디로 도망갈 수 없죠? 발견. 와, 이거 너무 많네, 애들. 가만히 있어라, 토끼야. 와, 백금털 가죽? 이거 반납하세요. 반납봇 백금털 가죽 나왔거든요. 반납하세요. 여기 또 있다. 아니, 캐투스가 안 나오네. 토끼는 되게 많은데. 아, 근데 많이 먹긴 했다. 뭔가 많이 죽긴 했어요. 이 동네 토끼밖에 없어요? 아니, 호랑이는 도대체 어딨어? 잠깐, 이거 호랑이 발자국 아니야 이거? 호랑이 발자국 같은데 이거? 호랑이가 발자국을 추적해가지고 뭐 집을 찾는다 했거든요? 이것도 뭐야? 아, 토끼 버려. 토끼 넣어나가자. 아하, 소금꽃에 숨어있구만. 이거 아까 전에 캐투스였죠 여기. 설마 또 캐투스. 오케이! 또 캐투스야. 나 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이야, 장난 아니에요. 황금 토끼? 잠깐만, 얘, 얘는 뭐야? 와리가리 장난이 아닌데? 좌삼삼 오삼삼 무빙 뭐야? 일로 와라. 응, 절대 안 되죠? 아, 이 필요 없어 이거. 아, 닭 토끼밖에 없어 이게. 바람의 나라도 아니고 왜 이렇게 토끼밖에 없냐? 바람의 나라 옛날에 할 때 맨날 푸주관 아줌마한테 도토리 이백 개 다 판다. 그거 하루 종일 하고 있었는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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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어디 어디 어디. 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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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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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물이야. 저거 거물이에요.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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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토끼 장난이 아닌데? 다리가 아주 튼실하겠어. 황금 모피. 와, 황금 모피. 홀리 쉣. 이거 팔면 얼마입니까? 황금 모피? 값어치 좀 나가겠는데. 아, 또 토끼야 씨. 이거 뭐, 이거 뭐야 뭐야 아, 또 퐁퐁 토끼야. 호랑이야 어딨니? 아, 토끼 그만 좀 나와 이씨. 토끼를 잡아야 호랑이에 대한 단서가 나온다고요? 오! 오! 잠깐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호랑이에 대한 추적 단서 뭐야? 어, 이거 이게 이게 자자자자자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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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호랑이 잡으러 가자. 호랑이 사냥을 떠난다. 호랑이 사냥을 떠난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호랑이 있어 호랑이 있어. 그렇지. 갑니다. 호랑이 발견.
아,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호랑이 잡으러 가는데 아카테스가 대수야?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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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아니 뭐 언제까지 흔적만 나와. 이러다가 저 해남마을까지 가겠네요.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호랑이 사냥을 떠난다. <laughs> 잠깐만, 잡을 수 있나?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깔끔하게 잡고 갑니다. 그렇지. <laughs> 공략 안 봐도 돼요. 공략 뭐하러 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
보채지 마세요. 가자, 황금토기 가자. 너라도 잡고 간다. 고! 아씨,
바위처럼 단단하게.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볼게요. 나의 십오 분 상당히 좀 많은 걸 주었습니다. 이걸 바꿀 수 있는 게 좀 있을 거예요. 과연 얼마 벌었을지. 이게 뭐 한 판당 천 골드까지 벌 수 있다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집, 채집은 안 했으니까 당연히 없고요. 벌목 안 했으니까 당연히 없죠. 채광 당연히 없고요. 내가 옛날에 했던 낚시 혹시 바꿀 거 있나? 아, 내가 다 팔아서 없어. 고고학도 안 했으니까 없고요. 수렵 갑니다. 삼, 이, 일. 아, 마르게 기든 약병이 없어. 마르게 기든 약병 없어. 철렁했네. 자, 약병 가져와라. 약병 한 이십 개 갑니다. 아까 전에는 내가 재료를 안 샀던 거고 이번에는 좀 있겠죠? 그래도
못 맞췄지롱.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